피부 색소 침착 개선에 핵심적으로 작용하는 바르는 성분 7선을 소개합니다. 기미, 주근깨, 여드름 자국 등의 색소 침착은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니라 피부 건강의 신호입니다. 멜라닌 생성 억제와 세포 재생을 동시에 잡아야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음 7가지 핵심 성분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는 색소 개선 효과를 가진 대표 성분들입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C입니다. 멜라닌 생성 효소인 티로시나아제를 억제하고 이미 생성된 멜라닌을 산화환원 반응으로 색을 옅게 합니다. 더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자외선 손상을 완화하고 피부톤을 균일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공기와 열에 불안정하므로 안정화된 유도체 형태인 VCIP, MAP 형태를 권장합니다. 유도체 형태는 불안정성과 피부 침투율을 개선하기 위해 화학적으로 변형한 형태를 말합니다. 이 유도체들은 피부에 흡수된 후에 효소의 작용으로 천천히 순수 비타민C로 전환되어 효과를 발휘합니다. 아침에 항산화 세럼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나이아신아마이드입니다. 멜라닌이 생성된 후에 각질층으로 이동하는 단계를 차단해서 색소 침착을 줄입니다. 이것은 추가로 피지 조절과 모공 축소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알부틴입니다. 티로시나아제 활성을 억제하여 멜라닌 생성을 차단합니다. 안정성이 높고 민감성 피부에도 비교적 안전합니다. 알파알부틴이 베타알부틴보다 미백 효능이 훨씬 뛰어납니다. 네 번째는 코직산입니다. 구리 이온을 킬레이트하여 티로시나아제 효소를 억제합니다. 색소 침착, 주근깨, 기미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안정성이 낮아서 냉장 보관하여 사용하세요. 다섯 번째는 트라넥삼산입니다. 염증 매개체인 플라스민을 억제해 자외선과 염증성 색소 침착인 기미, 홍반 등을 완화합니다. 이는 멜라닌 과다 생성을 차단하고 피부 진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사용 시 가장 안정적인 색소 완화 효과를 보입니다. 여섯 번째는 레티놀입니다. 세포 재생과 각질 턴오버 촉진으로 색소가 빠르게 배출되도록 합니다. 이와 함께 주름 개선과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빛 자외선에 민감하고 분해되기 때문에 밤에 바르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아젤라산입니다. 멜라닌 세포의 과도한 활성을 억제해서 기미나 여드름 후의 색소 침착을 개선합니다. 이는 항균 항염 효과도 있어서 여드름성 피부에도 적합합니다. 지금까지 핵심 성분을 알아봤는데요. 피부톤을 되찾는 핵심은 이러한 성분의 제품들을 꾸준히 사용하면서 일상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밝고 화사한 피부를 다시 찾으세요.